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 크신 손에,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저희들을 지키시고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새해가 되고 새 학년이 되었습니다. 아직 어수선하고 익숙지 않은 것도 있지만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무엇보다 만남의 복을 주시어 좋은 선생님, 좋은 친구들을 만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세요. 또한 그곳에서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며 주님을 인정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말씀이 저희들이 마음에 새겨지고 평안과 기쁨이 충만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고통받는 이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어 교회에서 다 함께 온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일을 나를 기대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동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이월의 마지막 주일, 어, 오늘도 목사님하고 같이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 지난 한 주간은 어떻게 지냈나요? 음, 아마 날씨도 많이 따뜻해지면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도 조금은 더 좀 따뜻해지고 조금은 활기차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내일 모레면 아마 많은 친구들이 대부분 다 개학을 할 것 같아요. 새롭게 시작하는 학년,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학기가 정말로 좋은 일들을 가득한 또 새로운 어, 학년과 새로운 학기가 되기를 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씩씩하게 한 학기를 잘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모인 이유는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겠는데요. 먼저 자, 우리 주제가 되는 말씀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 아멘. 지금부터 연상 퀴즈를 하나 같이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제가 어, 들려주는 낱말을 하나씩 듣고 어, 이것이 무엇과 연관이 될까, 어, 어느 것과 관련이 될까라고 생각되는 것을 한번 어, 있는 자리에서 한번 맞춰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여러 나라. 자, 여러 나라, 뭐 전 세계 수많은 나라들이 있죠. 그 수많은 나라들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동그라미 다섯 개. 자, 동그라미 다섯 개가 뭐 어떻게 배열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동그라미 다섯 개하고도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사 년. 자, 사 년. 자, 여러 나라, 동그라미 다섯 개, 또 사 년? 이것이 무엇과 연관이 있을까? 여러분들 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생각해 봅니다. 자, 답이 무엇인가라고 하면 바로 올림픽입니다. 올림픽. 이 올림픽은 전 세계 여러 나라에서 사 년마다, 사 년이라는 시간마다 한 번씩 모여서 벌이는 어, 세계 대축제 같은 게 바로 이 올림픽이죠. 그리고 올림픽 대회기 깃발이 이 오륜기라고 부르는데, 이 오륜기 안에 동그라미 그 다섯 개는 세계의 그 다섯 개의 대륙을 의미하는 그러한 그 동그라미들이에요. 이 올림픽은 온 세계 많은 나라와 그 나라를 대표하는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놀라운 축제와도 같습니다. 세상에 많은 축제도 있고 많은 행사가 있지만 이 올림픽만큼 많은 나라, 많은 사람이 모이는 축제는 드물어요. 어, 원래는 작년에 도쿄 올림픽이 열렸어야 되는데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열리질 못했고, 그래서 가장 최근에 그 올림픽은 이천십육 년에 브라질에서 열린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이 가장 최근의 올림픽이 될 것 같은데요. 그 브라질에서 열렸던 올림픽에는 무려 세계 이백육 개의 나라에서 일만 명이 넘는 선수가 참여했다고 합니다. 아, 대단한 숫자죠. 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 년에 한 번 올림픽으로 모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그냥 경기를 하기 위해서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많이 따기 위해서 뭐 맞죠? 뭐 그런 것도 충분히 이유가 됩니다. 운동 경기를 하기 위해 어, 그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죠. 어, 참가하는 그 선수들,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각 나라의 대표 선수로 출전해서 아주 정정당당하게 경기를 펼칩니다. 그렇게 정정당당한 운동 경기를 통해서 어, 온 인류, 어, 세계 모든 나라 사람들이 서로 어, 사랑으로 화합하면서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기를 바라면서 약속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어, 그것이 올림픽으로 모이는 이유가 된다고 보여집니다. 자, 우리 아동부 친구들, 올림픽이라는 큰 축제에 모이는 사람들은 단지 여행을 위해서 비행기를 타고 멀리 다른 나라에 온 것이 아니죠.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회의를 하자, 뭐 그래서 모인 것도 아닙니다. 여러 가지 그 운동 경기를 통해서 뭐 달리기도 하고 수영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운동 경기를 통해서 서로 하나로 화합하기 위해서 모인 것입니다.
그래서 올림픽에 참여한 사람들은 운동 경기에 최선을 다해서 힘을 쓰는 것을 우리가 경기를 보면서 알 수가 있어요. 자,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자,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어, 지금은 물론 코로나 때문에 영상을 통해서 예배의 자리에 모이지만 우리가 원래 매주일 어떻게 모였었나요? 우리 아동부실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렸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여름이나 가을이나 봄이나 뭐 겨울이나 가리지 않고 매주 정해진 시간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렸습니다. 지금도 매주 정해진 시간에 우리가 모이지 못하지만 마음은 함께 모여서 영상을 놓고 그 자리에서 우리가 예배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우리는 그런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이 주일에 주말을 껴서 여행을 가거나 편히 쉬면서 자신을 위한 시간들을 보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그것이 아니라 예배하는 자리로 나아가서 예배를 드리죠. 자, 하나님은 믿음으로 함께 모인 우리들이 어떤 일에 힘쓰기를 원하실까요? 자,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아동부 친구들을 예배의 자리, 예배의 자리 앞에 모이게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세례를 받아서 함께 모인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바른 교회를 만들어 가라. 자, 우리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갑니다. 오순절에 우리가 지난 시간 또 지지난 시간 본 것처럼 오순절에 성령이 그 자리에 오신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 하나님과 함께함을 통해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열심히 함께 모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서 모였고, 어떤 사람들은 성전 마당으로 가서 모였고, 또 형편이 되는 대로 누군가의 집으로 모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러한 모임이 바로 교회가 되었습니다. 성경에서는 교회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다라고 말을 하지요. 고린도전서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첫 번째 교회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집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처음 세우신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서 바르고 참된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를 배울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예루살렘 교회의 사람들은 함께 모여서 예배, 즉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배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자기 자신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배우고 하나님의 뜻에 더 순종하기 위해서 말씀을 배웠습니다.
서로의 믿음과 삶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자, 또 무엇을 했는가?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그렇게 서로 만나서 마음을 나누며 함께 많은 시간을 같이 보냈습니다. 좋은 일은 기쁨으로 함께 나누고 슬픈 일은 서로 위로해 주면서 때로는 음식을 서로 나누어 먹고 물건도 함께 사용하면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그런 건 전혀 하지 못하지만 우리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됐기 때문에 모든 것을 나누는 것이 그렇게 당연하게 여겨졌고 그렇게 실질적으로도 그렇게 함께 교제했습니다. 또 무엇을 했는가? 자신의 재산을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 드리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에게, 조금 부족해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필요한 돈과 음식을 나누어 줄 수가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사람들은 자신들이 예수님께 받았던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기쁨으로 자신의 것을 나눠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는 구원받은 기쁨과 감사가 넘쳤던 것 같아요. 열심히 모여서 서로의 신앙과 삶을 나누었습니다. 모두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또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면서 돌보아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예루살렘 교회를 기뻐하셨겠죠. 당연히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서 많은 기적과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예루살렘 교회의 그 아름다운 모습과 그 능력을 보고 칭찬할 정도였다라고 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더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게 하셨습니다. 자, 말씀을 시작하면서 그 처음에 왜 우리는 매주일 교회에 모여야 될까요? 라는 질문으로 오늘 말씀을 뭐 안지 서두를 시작했던 것 같은데요. 어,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뭐 그런 이야기를 했지만, 성경에 우리가 좀 전에 같이 보았던 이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는 우리가 정해진 시간에 교회에 나오거나 혹은 지금 영상 앞으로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그 이유는 우리가 이 교회를 정말 교회를 바르게, 즉 바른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이곳에 모였다라는 것이 우리가 그 교회에 모이는 그러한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말을 듣고 아마 어떤 친구는 어, 우리 두기둥교회 그 예배당도 있고 아동부실도 있잖아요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는 이렇게 어떤 물리적으로 보이는 건물, 장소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자, 잘 들으셔야 돼요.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함께 모인 사람들의 모임을 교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그 예수님을 믿는 그 뭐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이 모여 있다라고 한다면 그 모여 있는 곳이 어디가 된다 할지라도 그곳이 교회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영상 앞에 앉아 있는데 영상 앞에 내가 지금 나는 집에 있어요, 나는 내 방에 있어요 라고 얘기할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영상 예배를 드리는 그 자리에 앉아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앉아 있는 그 자리가 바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한 살 한 살 한 해 한 해 신앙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너무나 중요한 사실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함께 모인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바른 교회, 정직한 교회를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이 보여준 그 모습처럼 함께 모여서, 또 우리가 요즘에는 몸으로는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마음으로라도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서로 사랑으로 섬기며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바른 교회를 만드는 방법이 되는 것이죠. 성경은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말씀과도 같은데요. 같이 읽어봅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우리, 우리 모두도, 우리 아동부도 예루살렘 교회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단지 친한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모이는 것이고 또 뭐 선생님이나 뭐, 어, 목사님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에요. 때로는 우리가 마음의 위로를 받는 것도 좋지만 그렇게 마음의 위로를 받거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나와 같은 믿음을 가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바른 교회를 만들어 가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열심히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가 마음이 더욱더 함께 모일 수 있는, 그래서 정말로 바른 교회를 이루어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한 마음의 다짐과 마음의 생각을 가지고 우리 같이 한번 외쳐보면서 오늘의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같이 외쳐봅니다. 시작! 바른 교회를 만들어 가라. 우리 한 번만 더 외쳐볼까요? 바른 교회를 만들어 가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바른 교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어느 곳에 있던지 어디에 있던지 늘 예배의 자리로 모이고자 힘쓰는 우리 친구들로 자라게 하시고, 그렇게 예배하는 자로서 정말 그렇게 바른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에게 정말 더욱더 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자비와 지혜로서 축복하시고 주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제 새로운 학년, 새로운 학기를 시작합니다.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하시고 좋은 친구들 예배하게 하시고 한 학기가 건강하고 안전하고 재미있고 즐겁고 보람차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넘치는 학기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친구들의 모든 것을 형통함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축도하고 예배를 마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 내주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바른 교회를 만들어 가겠다고 다짐하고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